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삼일 금요일 하남방송 뉴스투데이 강민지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하남시가 유월 이십구일 이후 출생하는 첫째 아이도 출산장려금 삼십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는 둘째아 오십만 원, 셋째아 백만 원, 넷째아 이백만 원, 다섯째아 이상 삼백만 원을 지원했으나 이번 조례 개정으로 첫째 아이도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생아 출생일 기준 부 또는 모가 육 개월 이상 하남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출생신고를 한 경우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시청 홈페이지나 보건소 모자보건실로 문의하면 됩니다. 구성수 보건소장은 이번 첫째 자녀에 대한 지원 확대가 출산가정의 경제적 부담 경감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하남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집중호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하남 고골계곡 개발제한구역 내 임야와 하천부지가 불법으로 훼손돼 시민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해당 부지는 개인 소유지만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돼 있어 임의로 절토하거나 도로를 개설하는 등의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특히 하천 부지는 시에서 관리하는 사안이기 때문에 석축을 임의로 축조하는 것 또한 불법입니다. 훼손 사실을 뒤늦게 한 하남시는 원상복구 사전통지 공문을 보냈지만 토지 소유주는 유목 이삼십여 그루만 심어놓은 채 준공허가를 신청했고 시는 지난 오월 준공허가를 승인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좁은 협곡이기 때문에 집중호우가 내리면 약해진 지반과 엉성하게 쌓은 축대가 무너질 위험이 있어 추가적인 안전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 지난 겨울 이상고온 현상으로 매미나방이 급증해 경기도가 매미나방 발생 예보를 경계 단계로 발령하고 방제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매미나방은 식엽성 해충으로 유충이 잎을 갉아먹어 나무에 피해를 입히고 유충의 털이나 성충의 인편이 날아다니다가 사람 피부에 닿으면 사람에 따라 발진이나 가려움증 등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국립산림과학원의 예측 결과 칠월 초 오십 퍼센트가량 집중적으로 성충이 우화할 것이라 밝혀 경기도는 관계기관과 협조해 성충기와 산란기 방제 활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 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농약은 사용하지 않고 페로몬 포충기를 도심 곳곳에 설치하거나 물대포를 활용하며 번데기와 성충을 제거하고 이후 발생 밀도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하남테크노밸리 경영자협의회는 지난 이십오일 임원 선출과 단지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일 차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단지 내 공식 명칭 변경과 산업단지 발전에 필요한 방안을 주요 안건으로 다뤘습니다. 협의회는 기존 미사 이 단계 공업지역과 초광산단의 명칭을 서하남 테크노밸리로 변경하는 데 의견을 모았으며 하남시에 공식 요청할 계획입니다. 또한 서하남 테크노밸리 내 부족한 대중교통과 주차공간 개선, 용도상 규제로 인한 업종 제한 완화 등을 대표적인 해결 과제로 뽑았습니다. 서하남테크노밸리 경영자협의회 심상찬 회장은 앞으로도 정기총회를 통해 단지 내 주요 문제를 다룰 예정이라며 서로 상생하고 화합하는 서하남 테크노밸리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하남테크노밸리 경영자협의회 초대 회장 심상찬입니다. 지금까지 이 지구 공식 명칭이 없어서 불편함이 많았으나 이번 총회에서 서하남 테크노밸리로 확정하여 대내외적으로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현재 칠십오 퍼센트 정도 입주하였는데 약 삼천 명 이상 근로자가 출퇴근하고 있으나 대중교통 부재로 심각한 출퇴근난을 겪고 있습니다. 또 주차 공간 부족으로 인하여 주도로 주변에 무단 주차하고 있어 교통소통에 많은 지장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시 당국에서 주차난 해소를 위하여 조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어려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단지에서 용도상의 규제로 인하여 업종 제한이 있습니다. 고용 창출과 신수종 산업을 창업할 수 있도록 과감한 규제 철폐를 해 주셔서 산업 활성화에 노력할 수 있도록 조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